스님 혼자서 이 스마트폰 누르고 혼자서 온 거 없이 예언하려니까 참 힘드네요. 또 그러다 보니까 이 전화가 다 들어와버려, 다 꺼져버려요. 이해하십시오. 중요한 것은 십구 대 대통령이 누가 되느냐 궁금하시죠? 또 우리나라 미래가 어떠한가? 더욱더 중요한 것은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되는가? 분명히 대통령 한 분은 당선이 됩니다. 누가 되느냐? 하늘이 운을 타야 됩니다. 지금. 지금 우리 지금 이 시국, 이 시점 대한민국은 경제가 앞으로 엉망이 됩니다. 아주 힘들어집니다. 두 번째, 정치의 이 당파 싸움 너무나 힘들어집니다. 지금 어느 누가 똑똑하신 분이 오셔야 되겠죠. 참 여기에 말로 거론하고 싶지만은 지금 있는 분들은 아닙니다. 스님 예언이에요. 스님 느낀 점 만나 안 만나는 뚜껑을 열어보십시오. 저는 또 그분을 위해서 기도를 할 것이고, 잘못 이야기하면 고소 고발이 들어올까봐 조금 조심하는 겁니다. 세 번째, 그분은 당선이 되셔서 청와대 입성하신다면 스님 말 명심하십시오. 청와대의 터는 아주 안 좋습니다. 너무 힘들어요. 즉 원기가 많습니다. 어느 집안에 암 걸린데 암 걸립니다. 장애인 나오는 집 장애인 나옵니다. <clears throat> 우리나라 역대 대통령 청와대 들어갔다 나오시면 총 맞습니다. 자살합니다. 징역 갑니다. <clears throat> 자녀들 징역 갑니다. 또 이렇게 됩니다. 이것을 방지하려면 청와대 터부터, 국회의 터부터 <coughs> 천도를 해내야 됩니다. 그래야 서로 화합이 되고 화목이 됩니다. 지금 시점은 난국입니다. 너무 어렵습니다. 그분을 위해서 기도할 거예요. 누구냐고요?
<coughs> 다음에 하겠습니다. 아유.